네, 오늘도 막공은 어김없이 안 가셨네요. 네. 아, 감사드리고요. 네, 정말 사실 이번에는 춤도 춰가지고 저 사실은 그 노래를 조금 빼고 춤을 이제 많이 추면 이제 오히려 이제 그게 뭐라고 할까, 원캐스트를 할 때 좀 더 편하지 않을까. 목 관리보다는 그래도 뭐 다치지만 않으면 춤추는 게 편하지 않을까 했는데, 뭐 그렇다고 노래가 김우재 감독님께서 친히 정말 어렵게 만드셔서 노래는 노래대로 어렵고 춤은 정말 사실 무릎이 <laughs> 매일 매일 치료하면서 이렇게 맨날 대일밴드를 붙였다가 유혹신 할 때만 다시 떼고 그리고 다시 붙이고, 어느 날은 제가 사실은 이렇게 무릎을 원래 꿇을 때 저는 뭐 이렇게 뭐라고 할까요? 그러니까 대고 꿇거나 약간 그런 것들을 고려하지 않고 정말 리얼하게 전 꿇거든요. 처음으로 제가 타협을 했어요. 제가 무릎을 꿇을 때 한 중간쯤에 제가 이제 안 아프게 꿇었어요. 그래도 티 안 나게 하려고는 했지만 그러면서 좀 많이 자존심이 <laughs> 상했었는데 너무 아프더라고요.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사실 그게 좀 관객분들께 죄송스러웠고 아무튼 네, 춤도 예전으로 정말 어렸을 때로 돌아가서 원 없이 추고 노래도 원 없이 하고 또 그 와중에 대사는 줄여달라니까 이런 춤이 안 된다며 대사는 대사대로 많고 정말 이것저것 정말 아낌없이 많이 했던 뮤지컬이 아닌가 싶고요. 감사드리고 네, 또 좋은 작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 내일은 일요일이니까 오늘은 축배를 들며 안녕. 무시하지 마.